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지난번에 옆돌리기, 엇각 옆돌리기를 분리시켜서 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린 영상이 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오늘은 이러한 원리를 뒤돌리기에 적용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는데 어렵지 않죠? 평범한 뒤돌리기가 되겠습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치면 득점이 되는 그런 배치예요. 야, 뒷공 엄청 어렵게 섰네요. 자, 수구가 소위 말하는 빗각으로 이렇게 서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근데 얘가 요만큼 오면 조금 불편해지죠. 그렇죠? 얘를 빗각에서 치듯이 평범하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딱 맞고 쓱 길어지겠죠. 보시면 어, 이건 너무 어렵다. 이렇게 있을 때 똑같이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치면 이렇게 길어지죠. 지금 굉장히 두껍게 맞아서 생각보다 더더더더 길어졌지만, 자, 기본적으로 공이 빗각에서 이렇게 일자선상 근처로 이렇게 나와버리면 앞으로 가는 방향이 저쪽이라 나는 옆으로 꺾어야 되는데 그 앞으로 가려는 힘 때문에 이렇게 밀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분리시켜서 치는 방법으로 칠 거예요, 이 공을. 자, 그러면 멀면 일단 힘드니까 이 정도 놓고, 자, 분리를 시킬 때 내 공이 일적구를 이기고 가면 안 돼요. 저 공을 약간의 뭐 브릿지 삼아서 딱 맞고 각만 꺾이는 그러한 각을 꺾을 수 있는 중간 매개체 역할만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편하게 분리시켜 칠 때의 세 가지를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 회전을 많이 안 쓴다. 두 번째, 팔로우를 깊게 넣지 않는다. 세 번째, 무게중심을 좀 뒤로 보내준다. 그걸 똑같이 적용을 하는 겁니다. 얘도 그 당점을 막 여덟, 아홉 시, 여덟 시 이쪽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의 한 투 팁 정도, 내가 얼마만큼 꺾느냐는 위아래 높낮이로 조절을 하는 거고, 그럼 나는 얘를 땅 쳤을 때 대충 요런 각도로 날아가면 되잖아요. 굳이 이렇게까지 꺾을 필요도 없고 뭐 한 요 정, 요 정도에서 요 정도 각도로 날아가면 돼. 각대로, 결대로만 가게 칠 거예요. 그럼 무게중심을 앞으로 너무 쏠리지 않게 하고 당점을 살짝 낮추고 가볍게 저 공을 이기, 이기고 가는 게 아닙니다. 저 공을 가볍게 탕 이렇게만 치면 엄청 가볍게 편안하게 칠 수가 있어요. 자, 아직까지는 편하시다고요? 그러면 내가 요렇게 약간 엇각으로 왔어요. 자, 이 공. 이 공을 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분리시켜 치는 방법, 그 다음에 끌어서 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구분하냐? 내가 얘를 땅 쳤을 때 분리시켜서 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분리시키는 방법으로 치는 거예요. 어떤 방법이냐? 방금 계속 쳤던 가볍게 해서 당점 내리고 회전 많이 안 주고 가볍게 이렇게 치면 분리시켜 칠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이런 분리시키는 걸 잘 못하겠어. 그럴 경우에는 끌어서 쳐야 되겠죠. 끌어서 칠 때는 당점을 좀 많이 하단으로 내리고 끌려면 팔로우를 좀 깊이 넣어주는 거예요. 쭉 해서 튕겨갖고 치는 게 아니고 쭉 끌려갖고 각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끌어서 칠 때는 내 공이 끌려서 앞으로 가는 힘을 반대로 뒤로 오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공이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회전까지 빼면 공이 안 가요. 그래서 끌어칠 때에는 오히려 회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는 한 여덟 시 쓰리 팁 정도를 주고 팔로우를 이렇게 회전력으로 얘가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서 치는 게 끌어서 치는 방법이에요. 어떠한 공이 이렇게 섰을 때 내가 그 판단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내가 이 공을 가볍게 튕겨서 꺾어서 칠 수 있냐, 분리만 갖고 칠 수 있냐, 그게 자신이 없으면 끌어치기로 가는 거예요. 물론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으면 좋죠. 하지만 충분한 연습이 되기 전에는 두 가지 중에 자신 있는 걸로 득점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배치가 있을 때 두 가지 다 칠 수가 있어요. 자, 이 공은 분리를 시켜서 칠 거면 회전을 많이 주지 마시고 가볍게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겠죠. 근데 이 공이 내가 저기까지 분리시키는 게 좀 부담돼. 그럴 때는 회전력을 좀 주시고 샷을 깊게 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공이 느리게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전력이 필요한 겁니다. 회전력이 빠지면 오히려 안 올 수도 있고 짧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회전력을 빼고 치시면 이렇게 짧게 와요. 짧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배치를 끌어치기를 치실 때 이 공을 끌어서 칠 때 이런 방향으로 치진 않을 거잖아요. 이런 방향으로 치면 회전을 많이 주면 당연히 넘어가죠. 얘를 끌어치는 건 내가 한 이 정도까지 당겨서 치는데 얘가 분리가 아니고 뒤로 오듯이 싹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워서 오기 때문에 회전이 많지 않으면 오히려 짧아질 수가 있어요. 출발각이 굉장히 짧아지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끌어치기 할 때는 일반적으로 회전을 좀 많이 쓰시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끌어치는 방법과 분리시켜 치는 방법이 있긴 한데 분리시켜 치는 게 훨씬 더 좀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그래서 이적구가 코너 부근에 있는 이런 배치는 분리시켜서 치는 게 좀 유리하긴 합니다. 칠 때. 왜냐하면 회전을 많이 주고 친다는 것 자체가 컨트롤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조금만 덜 끌려도 길게 빠질 수도 있고 좀 많이 끌리면 두께를 그만큼 썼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져요. 그래서 안 올 위험도 있고. 그래서 간단하게 가볍게 툭 그냥 툭 이렇게 분리를 시켜 놓는 게 훨씬 치기가 편해요. 이런 공은. 그런데 자, 빗각의 형태이긴 하지만 이런 공들도 내가 이적구가 이렇게 떠 있으면 분리를 시켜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얘는 당연히 끌어치기 형태인 스핀볼 형태로 치는 겁니다. 두께를 많이 써서 내 공을 더 느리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회전을 많이 쓰시고 이렇게 쳐놔야, 아이고 조금 길었구나. 이적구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을 때는 분리 형태가 아닌 끌어치기 형태를 이용해서 회전을 많이 쓰셔서 이런 식으로 쳐줘야 되겠죠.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런 배치가 나왔을 때 옆돌리기 때 말씀드렸던 분리시켜서 치는 방법, 엇각일 때 분리시켜서 치는 방법을 여기에 적용해도 아주 좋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많이 꺾어야 된다고 굳이 강하게 세게 칠 필요가 없이 저 공을 맞고 튕겨서 각만 꺾어줄 수 있게 회전도 많이 필요가 없어요. 다섯 시나 형태에 따라서 다섯 시나 일곱 시 그 정도의 one tip two tip으로 높낮이로 꺾을 방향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살짝 뒤로, 굳이 전진무이탁하는 그런 무게중심 필요 없습니다. 샷도 깊게 넣을 필요 없고 그냥 가볍게 탕, 세게 칠 필요도 없어요. 탕 이렇게 튕겨 놓으면 어렵지 않게 이런 득점 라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내용은 기본이 요거예요. 분리시켜서 치는 방법. 여기서 내가 자신이 없을 때 끌어치는 방법. 그 두 가지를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떤 형태의 분리시켜 치고 어떤 형태의 끌어치는지 그것 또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단하게나마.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당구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어우, 포지션이 잘 됐네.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